봄날 산책하다가 꽃 위에 뭔가 날아다니는 걸 봤는데 노란 줄무늬에 윙윙 소리까지, 분명 꿀벌이겠지 라고 생각했죠. 그런데 이 곤충은 사실 벌이 아닙니다. 꿀벌처럼 보이도록 위장한 생물학적으로 꿀벌과 완전히 다른 곤충, 꽃등에입니다. 꽃등에, 너 꿀벌이 아니었어? 곤충 분류학적으로 봤을 때 꽃등에는 파리목이고요, 꿀벌은 벌목입니다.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. 하지만 꽃등에는 생존 전략으로 독침을 가지는 꿀벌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이었죠. 이것을 베이츠 의태라고 합니다. 즉 경계 의태라고 부르는데요. 경계 의태는 독침이나 악취 또는 무기를 가진 동물과 비슷하게 생겨서 적들을 착각하게 만드는 의태를 말합니다. 이렇게 의태를 하면 그 천적이 위험한 줄 알고 피하게 돼서 꽃등에가 바로 벌처럼 생겨서 포식자를 속이는 것이죠. 그럼 꽃등에가 꿀벌과 어떻게 다른지 외형부터 비교해 볼까요? 첫 번째, 날개의 개수가 다릅니다. 꿀벌은 앞날개, 뒷날개 총 두 쌍, 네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어요. 하지만 꽃등에는요, 파리목이죠. 파리목 곤충의 특징은 딱 한 쌍의 앞날개만 있고 뒷날개는 날개가 아닌 평균곤을 가지고 있습니다. 평균곤은 한 쌍의 작은 곤봉 모양의 기관으로 곤충이 비행을 할 때 몸의 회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두 번째 차이, 겹눈의 모습이 서로 다릅니다. 꿀벌의 겹눈은 머리 양쪽에 작게 붙어있고 겹눈 사이에는 홑눈이 세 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꽃등에는 겹눈이 얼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. 겹눈이 서로 붙어있는 것은 수컷이고 떨어져 있는 것은 암컷입니다. 그리고 겹눈 사이에는 작은 홑눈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더듬이가 서로 다릅니다. 꿀벌은 길고 구부러진 칼군 모양의 더듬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더듬이 두 번째 마디가 짧고 옆으로 꺾이면서 사람의 무릎이나 팔꿈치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반면에 꽃등에는 짧고 막대 모양의 더듬이를 하고 있는데 이를 자모상 더듬이라 합니다. 파리목의 전형적인 형태죠. 머리카락과 같은 돌출부가 있는 세 개의 마디로 구성되어 있는데 끝부분에 거친 센털이 나 있는 것이 특징이죠. 꽃등에와 꿀벌, 이러한 형태적 특징만으로도 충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 무엇이 있을까요? 바로 생태적인 차이점이죠. 자, 이번에는 생태적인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꿀벌은 여왕벌과 일벌, 숫벌이 엄격하게 역할이 나누어져 있는 군집 생활을 합니다. 반면에 꽃등에는요, 대부분 단독 생활을 합니다. 짝짓기와 산란 외에는 다른 개체와 거의 상호작용을 하지 않아요. 두 번째 차이점, 꿀벌은 몸 끝쪽에 침이 있어 위험을 받으면 자기 목숨을 걸고라도 공격을 하죠. 하지만 꽃등에는 몸에 침도 없고 공격성도 가지지 않습니다. 위협을 받을 때면 가만히 있거나 재빠르게 숨어버리죠. 세 번째 차이점, 꿀벌의 유충은 성충의 완벽한 보호 아래 성장하는데 벌집 속의 유아방에서 로얄젤리나 꿀을 먹으면서 자라죠. 하지만 꽃등에 유충은 대부분 진딧물이나 가루이, 깍지벌레 같은 연한 몸을 가진 곤충들을 포식합니다. 실제로 꽃등에 애벌레 한 마리가 진딧물을 수백 마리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농업 현장에서는 생물학적 방제 자원으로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자, 한번 정리해 볼까요?
꿀벌은 벌목에 날개수는 두 쌍입니다. 눈의 구조는 작고 측면에 위치하고 있고요. 더듬이는 탈구 모양입니다. 몸 끝에는 침을 가지고 있고 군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유충은 벌집 내에 자라고 있고요. 하지만 꽃등에는 파리목이고요. 한 쌍의 날개와 뒤에는 평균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머리는 크고 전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더듬이는 끝이 돌출된 세 개의 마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침은 가지고 있지 않고요. 단독 생활을 합니다. 이제 꽃 주변에서 윙윙거리고 꿀 바는 친구가 벌이야 파리야 헷갈리면 눈과 날개, 더듬이와 침 여부를 체크해보세요. 꽃등에는 분명 벌처럼 보이지만 사실 생태계 속에서는 아무런 피해를 주지 않는 위장의 전문가입니다. 오늘의 꽃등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과학문방구의 말다였습니다.